얘가 더 오래됐죠. 얘가 더 먼저 온 애예요.
12년, 8년.
근데 그러니까 우리 고양이가 그 사랑을 너무 받으니까 질투가, 예전에는 고양이를 싫어하지 않았거든.
음, 응, 얘가. 음,
길거리 고양이들을 다 좋아했는데 우리 고양이 오고부터는 길거리 고양이들이 혹시 눈앞에 하면은, 근데 우리가 못하게 하거든.
음, 음,
못하게 하니까 안 그랬는데 예전에는 우리 그 집 근처에 사는 그 다른 집 개가 고양이를 괴롭힌다 이러면은 그냥 가만 안 놔둬.
음.
그냥 쫓아가가지고 그 개를 그냥
오, 오,
막 그러던 애예요.
음, 음,
근데 요즘은 잘 안, 요새는 근처에 오면, 아빠 근처에 오면은 막 으르렁대. 그래서 내가 우리가 못하게 하지. 못하게 하면은
음, 음.
우리 좋아해요. 동물들을.